안녕하세요, 스님.
네.
네, 저는 앞만 보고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이고 애들도 모두 자리 잡고 했는데 뭔가 모르게 자꾸 불안하고 행복하지가 않아요. 제가 그리 욕심이 많은 편도 아닌데 자꾸 행복한 생각이 안 들어서 그냥 만족하는 소소한 삶을 살고 싶은데 딱히 부족한 것도 없고 뭐 결핍도 없는 것 같은데 허전함이 너무 커요. 어떤 마음으로 살면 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스님의 지혜로운 말씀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불행을 지금 자처하고 있네요.
아닌데요.
지금 병원에 가서 암이라든지 진단인지 나면 이런 거 싹 없어져요.
네.
교통사고 나서 다리가 부러지든지 재산이 이제 뭐 갑자기 날아가든지 이제 이런 일이 생기면 이 걱정이 저절로 없어집니다.
아니요, 건강합니다.
그래서 지금 불행이 좀 와주세요. 제발 좀 불행하게 해주세요. 그래야 내가 정신 차립니다. 아이고 부처님 하나님 저한테 불행 좀 주세요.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곧 올 거예요. 예, 안심하세요.
<laughs> 아닌데요.
아니긴 뭐 아니야. 지금 그 걱정은 지금 심심하다, 뭐 재미없다, 이거는 곧 불행이 닥치면 저절로 금방 없어진다니까.
아니에요. 그냥 큰 욕심 안 내는데 그냥 행복하게 살고 싶다. 허전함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건데 그냥 제가 너무 욕심이
아니요. 그러니까 허전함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거는 곧 불행이 닥치면 해결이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불행이 닥치기 전에 이 마음을 해소할 방법은 없는 거예요.
만족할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만족이 안 되니까 그렇지.
그 만족하는 방법을 스님이 지혜로운 말씀으로 좀 극복하면
아니, 만족하는 방법은 간단하다니까. 불행이 닥치면 야, 그때가 좋았구나, 그때가 진짜 행복했구나, 이렇게 깨닫게 된다니까. 그래서 지금 곧 불행이 온다는 거예요.
불행이 오기 전에 스님 지혜로운 말씀으로 좀 제가 깨닫게 좀 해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다리가 부러지거나 하면 뭐 심심하니 어쩌니 이런 걱정이 싹 없어지고, 암이니 뭐니 진단이 나도 싹 없어지고, 뭐 돈을 잃어버려도 싹 없어지고, 뭐 지위가 갑자기 뭐 면직이 돼도 싹 없어지고, 이 걱정은 너무 지금 경상도 사투리로 호강의 밭에가 요강 깨는 소리이기 때문에 금방 곧 없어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 제가 이렇게 위로를 드리는 거예요. 아, 괜찮다. 조금 있으면 곧 없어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뭐 때문에 감사하대요? 불행이 올 거라 그러는데 스님한테 욕을 해야지 왜 감사하다 그래요?
아니요. <laughs> 이렇게 곧 불행이 다치면 지금이 행복하다는 걸 안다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불행이 오기 전에 제가 스스로 좀 더 보람된 일도 찾아보고 스스로 막 삶을 보는 관점을, 아, 지금도 충분히 행복한데 내가 못 느끼겠구나. 그런 걸 찾아보려고 제가 스스로 노력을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서요.
노력 안 해도 좀 있으면 불행이 오면 저절로 해결이 된다니까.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저절로 해결이 되는데 뭘, 저절로 해결이 되는데 뭘 그걸 해결하려고 노력까지 하고 그래요.
아, 그 불행이 피하고 싶잖아요, 스님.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해결이 되는데.
네, 그런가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갖춰진 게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갖춰진 게 있으면 자기가 지금 장애인 시설에 가서 봉사활동을 좀 해보면
네. 네.
정말 내가 신체가 건강한 것만 해도 정말 행복하구나 이러고, 노인들 정에 가서 노인들 봉사를 좀 해보면 아이고 내가 늙었다 했지만은 아직은 저 노인들에 비하면 나는 아직 청춘이다 이런 생각도 들고, 가난한 사람들 가서 봉사를 해보면 아이고 그래도 내 집 가지고 밥 먹는 게 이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른다, 이걸 저절로 알게 돼요.
네.
그럼 이렇게 하면 불행이 미연에 방지가 돼요. 왜냐하면 불행을 겪지 않아도 지금 행복한 줄 알게 되니까.
네.
근데 지금이 행복한 줄 모르고 아이고 심심해 죽겠어, 불행, 나는 행복하지가 않아요, 다 갖춰졌는데 행복하지 않아요, 이렇게 자랑 삼아 얘기하고 다니면 오케이 알았다, 네가 행복하도록 해줄게 이러면서 이제 예기치 못한 불행이 닥쳐야 아 그때가 참 좋았는데, 그때가 참 그 60이지만은 80이 돼보면 이야, 그땐 청춘이었다.
네.
몸이 나빠지면 아이고 내 몸 안 좋다 해도 그때만 돼도 좋았다. 돈을 잃고 나면 아이고 그때만 해도 내가 참 그때 좋았다. 가정에 불화가 없을 때 그래도 그때가 좋았다. 지금 자기가 약간 좀 교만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심심한 거예요. 뭐 없나? 뭐 재미난 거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떡할, 이 나이에 지금 뭐 외간 남자하고 바람 피워가지고 재미난 걸 찾을 거예요. 도박을 해가 재미난 걸 찾을 거예요. 뭐 마약을 해가 재미난 걸 찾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지금 사유가 불행을 자초하는 지금 위험을 지금 안고 있다. 지금 내가 기름을 쥐고 불 가까이에 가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다.
네.
그러니 자기가 지금부터 감사 기도를 하면서 뭐 이 정도 다 갖춰졌는데 인생에 뭐 재미있는 것 좀 없어요 이러지 말고 감사 기도를 하면서 오늘부터 자기가 가진 걸, 돈이 있으면 돈을 좀 베풀어야 되고, 건강하면 어려운 사람을 좀 도와야 되고, 이렇게 좀 보시도 하고 봉사도 하고 그런 거를 해보면 그게 그 사람들을 위한 게 아니고, 그걸 해보면 내가 얼마나 행복한 줄을 저절로 알게 된다.
네.
우리가 버스를 타고 가다가 버스가 넘어졌어. 딱 보니 팔이 하나 부러졌어. 아, 아파 죽겠다고 이래가 주위를 떡 둘러보니까 어때요? 다 죽었어. 내 혼자 살았어. 그럼 팔이 하나 부러져도 재수 좋아요? 재수 안 좋아요?
행운이죠.
그래. 와, 재수 좋다. 하느님 믿어서, 부처님 믿어서 가피를 입었다.
예. 네.
이렇게 돼요. 팔이 하나 부러졌는데도 재수 좋다 이래요.
네. 네.
그런데 팔이 하나 부러졌는데 주위를 딱 돌아보니까 아무도 안 다치고 내 팔만 딱 부러졌어. 그럼 뭐랄까? 재수 없다. 어? 절에 다녀봐야 소용없다. 교회 다녀봐야 소용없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팔 부러진 건 똑같은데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보고 행운이다 하거나 불행이다 이런 생각이 든다.
네.
팔 부러진 그 자체는 행운도 아니고 불행도 아닌데 남하고 비교해서 이렇게 된다 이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기분 좋고 뭐 행복한 게 없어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네.
세상에서는 뭐 그렇게 하다가 이제 바람나는 일이 생기고 도박하는 일이 생기고 마약하는 일이 생기고 뭐 이제 바람이 든다 이 말이에요. 이게 막 심심하다 뭐 없나 이러다가 이제 바람이 든다 이 얘기예요. 자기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위험한 시기다.
네.
그럴 때 미리 가서 봉사하고 미리 가서 베풀고 미리 가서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러니까 남을 돕는 게 아니라 내 불행을 오기 전에 불행을 막는 길이다.
네.
재앙을 막는 길이다. 이 얘기예요. 부처님 재밌는 거 주세요. 이거는 불행을 자초하는 길이고, 부처님 제가 감사합니다.
네.
저한테 이렇게 다 갖춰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도 은혜 갖겠습니다 하고 주위 사람을, 나보다 어려운 사람을 돕고 불쌍히 여기고 베풀어주고, 그때 잘난 척하면 안 돼요.
네.
그렇게 겸손하게 하면 이 모든 재앙을 막아준다.
네.
왜냐하면 재앙이 오기 전에 이미 이렇게 공덕을 베풀어 버린다. 오늘 질문을 잘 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스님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어서 아이고 스님이 나한테 무슨 저런 악담을 하나. 그런데 이치로 따지면 그렇다.
네.
알았죠?
네, 잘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예, 재물도 베풀고 봉사도 하고 어려운 사람 돕고 그리고 마음을 겸손하게 가져야 이 불행을 미연에 막고 지금의 행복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네, 감사합니다.
네. 잘못 알아들으면 이제 아이고 스님 말을 어떻게 저렇게 독하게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치를 잘 살펴보세요. 우리는 늘 누가 나를 불행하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리석어서 늘 재앙을 자초하게 된다. 물고기가 이렇게 먹이를 찾는데 굉장히 힘들잖아요. 쥐가 자기 먹이를 찾으려면 쓰레기장을 뒤져야 돼. 힘들어. 그런데 접시에 딱 담긴 음식, 입 앞에 와가지고 이렇게 먹으라고 갖다 주는 음식을 볼 때 이게 웬 떡이고, 이야, 이게 불행을 자초한다 이거예요. 이게 재앙이다 이거예요. 이게 낚싯밥이고 이게 쥐약이다 이거예요. 이게 불행을 원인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가 잘 된다고 너무 좋아하면 안 된다. 항상 잘 될 때는 겸손하고 베풀어야 된다. 그래야 재앙을 막고 이 행복을 오래도록 지속 가능하게 유지할 수가 있다. 이 세상에는 교만해서 들떠서 얼마나 인생을 망친 사람이 많습니까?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 자기 좀 인기 있다고 배우고 뭐 가수고 스포츠 선수도 교만하게 하다가 망한 사람들 많잖아요. 권력이 그게 무슨 평생 가는 줄 알고 그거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 볼 때는 그거 정말 한철이란 말이에요. 한철. 그런데도 거기 심취해 있다가 불행을 겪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뜻대로 됐다고 너무 들뜨지 말고 너무 즐거운 걸 추구하면 고통을 받게 된다. 그래서 항상 좀 차분하게, 그리고 조금 여유가 있으면 주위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하고 돕고 이렇게 살아야 자신의 행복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되게 좀 이렇게 저 안 혼나는 스님의 되게 지혜로운 말씀을 기대했다가 더 어려운 게 와야 지금이 안 혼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처음엔 잘 못 받아들였는데 지금도 계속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아까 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바람나거나 마약하거나 그런 데서 즐거움을 찾을 생각은 정말로 없는데 그래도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혼자서 많이 찾았는데 스님 말씀에서 이렇게 봉사나 좀 나눔에서 더 삶의 의미를 찾아보라 이 얘기가 정말 마음에 와닿았거든요. 그냥 혼자서 생각할 때는 내가 하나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뭐 설마 그 봉사 이 2시간 갔다 온다고 뭐가 바뀌는 게 있을까 싶었는데 또 스님도 그렇게 하시면 그렇게 하면 불행도 피해가고 미연에 장래에 올 수 있는 내가 일탈할 수 있는 혹시 모를 그런 것도 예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정말로 내일부터 당장 한번 해보려고 정말 질문 잘했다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님.
<laughs> 네네. 성격이 발랄한데, 나이도 좀 들어 보이는데, 어린애처럼 성격도 발랄한데 왜 재미가 없을까?
네, 어디 나가면 정말로 적응도 잘하고 분위기 적응도 잘한다는 소리 곧잘 듣는데 지금 올해 들어서 유독 더 허전하고 뭐 손에 쥔 것 없다 싶고 어떨 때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 차라리 어디 취업이 안 돼서 내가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하잖아. 죽을 깨를 지금 쓴다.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스님.
<laughs>
제가 스님 행복이란 키워드를 찾아서 즉문즉설 거의 다 찾아봤습니다. 어디에서 혹시나 좀 나은 뭐가 있는가 싶어서요.
스님의 행복 키워드가 뭔지 알아요? 괴로움이 없는 것이 행복이다. 즐거운 게 행복이 아니라 괴롭지 않으면 행복이다. 자기는 괴롭지 않다니까 행복한 거예요. 자기는 지금 자기가 지금 생각하는 행복은 쎄한 거, 기분이 좋은 거, 아주 산빵한 걸, 그게 바로 마약인 거예요.
네. 아니, 스님 손에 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손에 원래 없는 게 제일 좋아.
아닌데요.
쥐고 있으면 잃어버리는 고통이 따르는
아니요. 이렇게 제가 30대, 40대 때는 잠을 줄이고 막 정말로 힘들게 살아도 항상 생활에 활기가 넘쳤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손에 쥔 게 열심히 살았는데 내 손에 쥐어지는 게 없는 것 같아서 그 허전함이 너무 커요.
거예요. 이해는 하는데, 그러니까 조금 한번 기다려봐요.
네.
스님 말을 오늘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 이제 내가 저기 계속 쥐약 먹지 마라 한데, 그래도 좀 먹으면 안 되느냐고 계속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래, 막 먹고 죽어라. 이렇게 내 입에서 나와야 되겠어? 그러니까, <laughs> 아무리 먹고 싶더라도, 아, 스님 이걸 쥐약이라고 하구나.
아니요, 스님. 네.
나는 그 조금 즐거운 거 하는데 그게 바로 쥐약이다 하니까, 아이고, 쥐약은 안 먹어야지.
네.
이렇게 마음이 싹 돌아가야 되는데 미련을 못 버리네. 살 길을 열어줘도 계속 죽겠다고 지금 어리광을 피우고 그러네. <laughs> 예.
아무튼 딱 1분만 제가 더 여쭤볼게요. 이때까지 50 후반이 되도록 정말로 내 생활 없이 살았잖아요. 그럼 지금은 제가 좀 즐겁고 행복해도 되지 않을까요?
안 돼.
네?
그게 이제 바로 마약에 손대고 바람 피는데 벗어날 지금 징조예요. 그런 거 사람들이 다 그래. 다 열심히 하다가 뭐가 이루어지면 그게 원래 없어. 아무것도 없는데 자기가 그래 죽기 살기로 살은 거예요. 처음부터 죽기 살기로 안 살아야 되는데 자기가 어리석어 뭐가 있는 줄 알고 죽기 살기로 살았는데 도착해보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지금 허전한 거예요.
네. 네.
처음부터 거기 없었어.
손가락 사이로 뭐가 다 빠져나간 기분이에요.
아, 그래. 자기 천주교 신자요?
냉담하고 있습니다.
천주교 신자니까 내가 책을 하나 추천할 테니까 하나 꼭 좀 오늘 가서 먼저 사서 읽어봐요.
네.
천주교 신자니까 분도 출판사라고 있어요.
네네.
천주교 안에 분도 출판사.
네? 네.
거기에서 나온 이 그림책이에요.
네.
그림책 아주 쉬워. 재밌어. 한 10분만 읽어도 다 읽어. 거기 제목이 꽃들에게 희망을 하는 책이 있어요.
네. 꽃들에게 희망을. 네.
그 책을 한번 사서 읽어보세요.
네, 제가 꼭 읽어보겠습니다.
꼭 자기 꼬라지 같은 거를 비판해 놨으니까 읽어보면 <laughs> 그러니까 내 좋아하는 거하고 내 좋아한다고 내가 봐주고 그런 사람이에요.
선생님 너무 혼내지 마세요. 제가 스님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아닐 것 같았어요.
그래.
스님 말씀이 다 좋은데 조금은 독설이 있어서 제가 에이 오늘은 별로다 이런 법문도 있었어요. 사실.
그래.
죄송합니다.
장미꽃이 예쁘지만 가시가 있듯이 내 법문에도 가시가 있어요.
네, 맞아요.
잘못 찔리면 죽어요.
아니요, 근데 다른 사람 법문을 들을 때 스님 하시는 말씀은 독서를 해도 금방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들었는데 오늘은 저 혼만 내시고 너 계속 그러면은 나쁜 길로 갈 것이다. 불행이 올 것이다. 이렇게 자꾸 말씀을 하셔갖고 제 거는 제가 다 잘 못 받아들이겠어요.
그러면 이 화면에 한번 물어볼게요.
다른
제가 얘기하는 말귀 알아들었다.
네.
아, 스님이 이런 뜻으로 말했구나. 지당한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손 한번 들어봐요. 손 내리고, 스님이 그 묻는 질문에 엉뚱한 대답을 너무 그렇게 남을 가슴 아프게 하는 대답한다. 말이 너무 독하다. 이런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자기도 똑같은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지꼬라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더 알도록 노력해 가세요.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스님 항상 건강하세요.
네. <laughs> 아이고, 명랑하다. <laughs> 예, 좋았어요. 저렇게 적극적으로 막 자기 얘기를 해야 돼.